안녕하세요. 저는 보건교사이자 보건교사 사용설명서를 집필한 작가 엄주아입니다. 오늘은 보건교사가 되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초중고대학을 다니면서 학교의 보건실에 있는 보건교사를 보았을 것입니다.
보건교사 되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첫째로 누가 보건교사가 될 수 있는지 알아봐요. 일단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아야 해요. 대학에서 간호학을 전공을 해야 해요. 그래야 보건교사로서 아이들을 케어하고 처치하는데 필요한 의료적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어요. 둘째로 교사 자격증을 취득해야 해요. 교사 자격증이 없으면 보건교사로서 일할 수 없어요. 보건교사 교사 자격증은 모든 학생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일 학년 때 성적이 상위 오에서 십 퍼센트에 들어야 교육학을 이수할 수 있어요. 교육학을 이수해야 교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나중에 대학원에서 따면 된다고요. 다른 과목과 달리 교육대학원에 가서 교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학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야 해요. 그리고 교직 이수 과정을 마치면 보건교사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이 발급되지요. 이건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요. 셋째로 실제로 보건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국가시험을 통과해야 해요. 저는 졸업 시기에 시험 삼아서 서울을 봤는데 떨어졌고 그 다음에 경기도 임용시험 준비를 해서 삼십팔 대 일로 붙었답니다. 일 차 필기시험과 이 차 면접을 통과해서 붙었어요. 요즘에는 이 차로 수업시험도 있어서 준비가 필요해요. 참고로 지역마다 간호사 경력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있어야 임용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곳도 있답니다. 걱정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도전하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했다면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을 믿고 계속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책 시크릿 끌어당김의 법칙을 좋아하는데 그 첫 번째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두 번째 자신이 그 꿈을 꿀 수 있도록 스스로가 허락해 주어야 해요. 그리고 세 번째 꿈을 이미 이룬 것처럼 마음과 생각을 정력하여 매 순간을 준비해야겠죠. 마지막으로 보건교사로 일하려면 꾸준히 성장을 시킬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필요해요. 의학 지식과 보건교육에 관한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야 하니까요. 의학적 지식뿐만 아니라 최신 교육공학이나 학습 방법에 대해 연구를 해야 하면서 항상 관련 도서나 세미나, 연수 등에 참석하여 자신을 성장시켜야 해요. 그래야 자신을 사랑하는 최고의 보건교사가 될 수 있지요. 이제 보건교사를 꿈꾸는 여러분, 보건교사의 길을 걷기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나요? 열심히 공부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봐요. 분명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응원합니다.